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언제든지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신개념 오픈토크의 장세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경남 여성리더봉사단 총회장 김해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지역 경남에서는 지역 사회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많은 봉사활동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경남 여성리더 봉사단은 어떤 단체인지 궁금한데 간단히 소개 한번 해주세요.
경남 여성리더 봉사단은 경상남도 자원봉사센터 소속으로 경남 지역의 사회문제, 탄소실천운동, 복지사각지대 발굴 등 다양한 사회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자원봉사 활동을 기획하고 실행해서 좋은 프로그램을 지역으로 확산, 전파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경남 지역에 도움이 필요한 곳에 도움의 손길을 내어주는 단체인 것 같은데요. 그럼 경남 여성리더 봉사단은 언제 창단이 된 걸까요?
지역에서 단체장을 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여성들이 참 많습니다.
네.
우수한 여성 인재들의 잠재력을 자원봉사로 참여하고 계시고요. 창단은 이천십오 년 열여덟 개 지역 여성 리더 팔십팔 명으로 출발했습니다.
네.
현재는 백십 명의 회원들이 지역 활성화를 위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부터 계속해서 활동을 해오고 계신데요.
네,
그렇다면 지금까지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말씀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주 다양하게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전국에 마스크 대란이 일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
힘든 시간들이었죠. 그때 면 마스크를 제작해서 경남 열여덟 개 시군으로 전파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재난이 발생하면 재난 구호 활동이 진행되는데요. 이 현장에도 여성 리더의 파견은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어, 밥차 지원, 복구 지원 등 선도적인 역할을 여성 리더 봉사단이 수행하고 있죠. 그 외에도 마을만들기, 취약계층 지원, 탄소 저감 실천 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떤 활동이 있을까요?
네. 네, 경남 여성 리더 봉사단의 특별한 활동이 있습니다.
봉사단 회원들이 평균 연령이 육십오 세인데요.
네.
이런 할머니 봉사자들이 선생님이 되었어요. 바로 습지샘, 서임샘입니다.
습지샘이요.
네. 첫 번째, 습지에서 놀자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네.
음. 사회자님은 습지가 탄소를 먹는 하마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신 거 아시나요?
오, 네.
어, 그만큼 습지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최고의 환경이라고 합니다.
네.
이 습지의 중요성을 자라나는 새싹인 유아들에게 습지 활동을 통해 환경 보존에 대해 알리는 활동을 진행하고 있죠. 습지샘이라는 명찰을 받고 활동한 지 벌써 사 년째가 되어 갑니다. 두 번째로 어, 서임 그 이상이라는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입니다.
네.
사회자님은 두 번째 질문 드려도 될까요?
네.
우유팩은 종이다, 종이가 아니다. 어떻게 알고 계신가요?
종이가 아닙니다.
음. 네, 우유팩은 종이가 아닙니다. 잘 씻어서 잘라서 말려서 분리배출을 잘하면 재활용이 됩니다. 재생휴지, 재생종이박스 등 제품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성 리더에서는 지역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우유팩 분리수거 교육, 수거 캠페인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째 하고 있어요.
네, 그렇군요. 또 습지샘, 쓰임샘, 이 아이들을 향한 교육을 오 년째 이어오고 계신데요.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을까요?
네, 기억에 남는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온 아이였는데 한국말을 모르다 보니 같이 활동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같이 활동하고 싶은데 말을 못 알아듣다 보니 제 옷자락을 슬그머니 잡아당기면서 표정으로 도와달라 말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아이의 손을 잡고 같이 그림을 그리면서 뭉클한 마음을 느끼게, 느끼던 기억이 납니다.
네, 재난 구호부터 환경 교육까지 담당을 하고 계신데요.
네, 네, 예,
사실 봉사라는 게 뭔가를 얻고자 하는 것보다는 그저 돕고 싶은 마음으로 하게 되잖아요.
예, 예.
활동하시면서 어떨 때 가장 보람을 느끼시나요?
그 봉사활동 현장에서 만나는 어르신, 어린이들의 웃음과 감사의 인사가 봉사자들을 뛰게 하는 에너지가 되죠.
네.
음, 자원봉사는 누군가에게 베푸는 게 아니고 내가 행복해지는 활동인 것 같아요.
네, 누군가에게 베푸는 것보다는 내가 행복해지는 활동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참 마음에 와닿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예, 예. 예.
그렇다면 활동하시면서 반대로 어려운 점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떤 어려운 점이 있으셨을까요?
여성리더 봉사단 구성이 열여덟 개 지역으로 분산되어 있다 보니 연합활동을 준비할 때 각 지역에서 오시게 됩니다.
네. 네.
멀리는 거창, 남해에서부터 가까운 창원 지역까지 다양한 지역에서 회원들이 참여하시다 보니 참여 인원 모집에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밝은 표정으로 멀리서 참여해 주시는 여성리더 회원들에게 늘 죄송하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렇군요. 음. 그럼 봉사활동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어떤 변화를 만들고 싶으신가요?
우리의 작은 참여로 조금 더 안전해지는 마을, 그 속에 밝고 즐겁게 생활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작은 역할이지만 어, 그런 마을, 그런 지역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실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송 보시면서 경남 여성리더 봉사단 활동에 관심이 생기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이 봉사단에서 활동을 하려면 어떤 절차가 필요할까요?
경남 여성리더 봉사단은 경남도 소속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고 계신 지역의 자원봉사센터를 통해서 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각 지역의 여성리더 봉사단을 연계하면서 문의하시면 지역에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자세히 소통하시고 참여하시는 길을 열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그렇지만 사실 봉사를 하면서 누군가를 돕는다는 걸 어렵고 멀게만 느껴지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전할 수 있을까요?
혼자서 뭔가를 시작하려면 어려우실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도 처음 자원봉사를 시작할 때 똑같은 마음이었어요.
네.
어, 자원봉사센터를 통해서 기존 열심히 하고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에 가입을 하셔서 경험 있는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하는 활동이라면 어렵지 않게 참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경남 여성리더 봉사단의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 들어보면서 마치겠습니다.
경남 여성리더 봉사단 회원들 모두가 화합해서 조금 더 많은 도민을 만나서 유익한 활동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기를 바라봅니다. 더불어 습지샘, 서임샘 이름에 맞게 열심히 공부하고 전문가가 되는 시간을 통해서 멋진 할머니샘으로 더 많은 아이들과 같이 나누는 기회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경남 여성리더봉사단 김해옥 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경남 지역을 따뜻하게 만드는 따뜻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재난구호 활동부터 교육을 담당하시는 모습을 보고 감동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OPEN TALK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